자, 나나운서 시작.
2018 월드컵 아시아 2차전 라오스 선발 라인업입니다. 푸파송 생달라웡, 사이나코네 비행 폼마빠냐, 캄뿌미 하네비 라이 캄파 핀케오 토니라트 신부후앙.
탈락. 아우.
아, 어렵네요.
<laughs> 이건 또 좀 아직 갈 길이 있네요. 예.
와.
다음에 오실 때는 연습해 오세요.
네, 연습하겠습니다.
예. 혹시 유리 씨 도전?
저는 못해요. 이런 거 잘.
네, 한번 해주세요.
네.
그래도.
아, 네.
네, 시작.
2018 월드컵 아시아 2차전 라오스 선발 라인업입니다. 푸퍼성 생달라웡, <laughs> 사이나 코네비행 푸마파냐, 캄푸미 하네비라이, 칼라핀케오, 톤니라트 시분황, 무끄다 스크사파트, 스크사콘, 분타티프, 푸타사이, 코차렌, 파세우트라사크, 술리야웡, 시티데트 칸타웡, 캄팽 사요티.
안 틀리고 있어, 일단. 안 틀리고 있어, 그래도. <laughs> 오. 오, 어?
뭐야, 잘하네?
빨리 한 건 아닌데 일단 글자는 안 틀렸어요.
와.
우와, 잘하네?
특이하네. 근데 억양이 뭐라 그러죠? 이게 사투리가 나오네요.
아니, 진짜 이상한 억양에 제가 너무 방금 긴장해가지고.
<laughs> 부산 선수들인가요? 라고 물어보신 분 있고. <laughs> 이 선수들 부산 분들인가요? <laughs> 아, 그렇구나. 아, 그쵸. 이게 다른 나라 언어 외우기가 제가 어렵습니다.
네, 어렵네요.
약간 모쏠인 분들에게도 팩폭을 하는 편인가요? 그런 고민은 온 적 없나요? 고민 상담 코너에?
근데 모쏠인 분들께는 뭔가 팩폭을 할 만한 그런 고민이 딱히 없었어가지고.
<laughs> 그쵸. 뭐가 기준점이 없기 때문에 뭐가 고민인지도 모르는 경우들이 있고.
<laughs> 맞아.
그쵸. 아, 알겠습니다. 모쏠은 고민도 사치다. 조유리의 명언. 그죠?
아니, 아닙니다.
아니에요?
아닙니다.
모쏠은 고민도 사치다. 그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하, 왜 눈물이 나지라고 하신 분 있고, 우리는 답도 없다. <laughs> 예.
아닙니다.
아, 권나연 표정 너무 고소한 표정이라고 하신 분 있고, 나나 씨는 비참 한번 겪었기 때문에. 예. 자, 마지막은 프로듀스 1077의 마무리 ASMR 코너거든요. 배텐러들에게 하고 싶은 음성 편지를 두 분이 특별히 들려드리니까 귀 기울여 주시고, 율 나나의 ASMR 틀어드리고 저는 물러갑니다.
여러분들, 네, 오늘 배텐 오늘 배텐 나와서 정말 너무 즐거웠고요. <laughs> 그리고
야 우냐? <laughs>
네, 한 번만 다시 하겠습니다. 원래는 쭉 가는데, 웬만하면 쭉 가는데 이거는 차에서 놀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야 우냐?
<laughs> 운전하는 분들이 많이 들으니까 저희가 이렇게 끊어간 적 한 번도 없어요.
아, 아 진짜요?
보통. 예, 보통 웃음 터져도 그냥 밀고 가는데 이건 좀 무서웠기 때문에.
네. <laughs>
틀어드리고 저는 물러갑니다. 여자분들이 굉장히 피하고 싶은 게 이거죠. 립을 발랐는데 그게 이제 앞니 같은데 묻어있는 거.
그쵸. 앞니에. 네.
근데 이제 얼핏 보면 고춧가루처럼 보이기도 하고 피처럼 보이기도 하기 때문에.
피처럼 보이는 경우가 많죠.
예. 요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자 입장에서는 이제 고르긴 해야 되는데 소개팅인데 그 정도 관계에서 이거를 지적해 주느냐.
네.
자, 말한다, 모른 척한다. 하나, 둘, 셋. 모른 척한다.
모른 척.
그게 예의입니까?
아니요. 좀 볼 수 있는 시간을 벌어주는 게 좀 현명한 것 같아요. 굳이 이에 피나요?
저기 태진 씨 화장실 좀 다녀오세요.
네. 그쵸.
그렇게 얘기하라고요?
아니죠. 내가 화장실을 가야죠.
내가 간다.
네. 아니, 보내면 안 되죠, 여자를. <laughs> 화장실 보내.
<laughs> 아, 그렇구나.
야, 너 문제 있어. 가. 이거 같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네. 다녀오세요.
<laughs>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이러면 안 되고.
예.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하면, 네, 여자들은 100% 거울을 봐요.
네가 가라 화장실.
나의 지금 모습이 어떤지 소개팅이라면. 그러니까 그때 분명히 해결이 되어 있을 거니까. <laughs>
너 치아에 문제 있어?
보내면 어떡해.
예. 세수 한번 하고 오세요.
<laughs>
안 된다.
안 돼요. 네, 그러니까 네, 내가 저 화장실에 한 번만 갔다 올게요 하고, 네, 그렇게 하고 그 여성분이 거울을 볼 시간을 좀 줘야죠.
아, 내가 간다. 화장실 갔다 올게요. 아, 화장실 가면 반드시 거울을 보나요?
아무래도 소개팅 상대방이 이제 사라지면은 내 용모가 어떤지 한번 체크를 해보는 경우가 많고.
이도 보나요, 근데?
<laughs> 보죠.
봐요?
보죠.
아, 여자분들은 이도 그 팩트 그 거울로 보시나요?
네. 그럼요. 뭐 꼈나 혹시 확인할 수도 있고, 뭐 립이 좀 지워졌나 할 수도 있고, 뭐 앞머리도 체크할 수도 있고, 약간 이런 시간을 좀 벌어주는 게 낫습니다. <laughs> 보내면 안 돼.
예? 보내면 안 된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화장실 갔다 오세요. 뭐야.
갔다 왔는데 그대로 어떻게 해요? 그럼 보내면 되죠. 화장실만 갔다 오세요. 제가 지금 갔다 온 이유가 있거든요. 다녀오세요.
<laughs> 한 번 더 가요. 한 번 더 갑시다.
이걸 은근히 얘기할 방법 뭐가 있어요?
근데 이게 은근히, 이게 그냥 100%인데?
그 앞에서 이를 혀로 한번 닦는 거예요. <laughs> 옛날 그 땡리오 그 치약 광고처럼 까까까깍 하면서 이렇게 혀로 한번 닦는 거죠. 그러면 그쪽에서 약간 시그널로 알지 않을까요?
아니, 절대, 절대 티 <laughs> 내면 안 돼요. <laughs> 끝이야, 끝. 얼마나 민망한데요.
아니면 물양치.
예. 아, 내가?
네, 물 넣고 한번 헹구는 거죠.
와와와와와 해요?
와글와글 와글와글와글.
왜?
예?
너가 필요하다고 얘기해.
뭐 있을 것 같다. 이런 눈치 좀 채라. 여자가 그렇게 눈치가 없어.
우리 같이 입양치 할래요? 라고 하면서.
하정우 씨가 범죄와의 전쟁에서 했던 것처럼.
아, 그건 진짜 진짜 놀리는 거지.
예. 소주각을.
안 돼, 안 돼요. 그냥 모른 척 할게요.
그거 어떻게 얘기해야 되지?
아니, 얘기하지 말라고요. <laughs>
아니, 알려줘야죠. 왜냐면 집에도 가야 되고.
그냥 가라고 냅둬. 그냥
아, 이에 피 흘리며 가라고 냅두라고요?
<laughs> 네. 차라리 그게 낫다고요.
그리고 요즘 와이드 팬츠 시대여가지고 하체가 굵어도 와이드 팬츠, 아, 너무 편해. 요즘처럼 바지가 입옷 그 제가 5년 아닌가?
저는 꽉 차던데.
3년 입은 그 바지보다 더 편한 바지가 있을까 싶었는데 예, 나오더라고요.
와이드 팬츠.
근데 역시 브랜드 같습니다.
아, 위도 고무줄이에요, 그러면?
어?
위, 허리.
어.
아,
고무줄은 아니지. 그냥 끈이지, 끈.
고무줄인데 끈인 거죠.
고무줄은 아닌 거 모르겠네. 냉장고 바지 느낌.
냉장고.
걸을 때마다 샥샥 소리 나잖아.
되게 꼴 보기 싫다는 듯이 얘기한다.
아니에요. 위인한테 그런 거야.
위인한테 방금 뭐라고 하셨어요?
아, 위인,
제가 딴 생각하느라 못 들었는데 뭐라고 하셨어요?
아, 위인 좋다고.
위인 좋다고요?
응, 멋있다고.
근데 왜 문제가 생긴 거예요? 위인 좋다고 했는데.
누가 봐도 조롱톤이잖아.
어? 그러지 마세요.
너 왜 웃고 있어?
왜 자꾸 먹으면요?
뭐야?
그거 피디님 왜 자꾸 먹어?
아니.
야, 너 왜 자꾸 뭐 보면서 웃는 거야?
아, 애기 사진 와가지고.
지금 채팅창 보면서 웃는 거지?
애기 사진이 어딨어요? 애기 사진이 하나도 없는데 왜 막 하세요?
<laughs>
애기 사진 하나도 없고 막.
봤어, 웃고 있는 거?
응. 애기 사진 없었어요.
짬중이 그냥 파수화 됐어.
아깨. 완전 아깨.
서당계 3년이라 배텐 PD 3년이면 파수가 돼.
아깨가 된다. 배텐 PD 3년이면 아깨가 된다.
아기를 팔아?
그러네. 지금 생각해보니까 진짜 악취네.
아기를 팔아? 혐의를 벗어나려고 아이를 팔아?
아니, 애기 사진 딱.
아, 진짜 아까 없었는데.
아니, 이게 또 못난 아빠가 되네요.
가만히 있어.
가와이소?
가만히 있어. 불쌍하다. 가만히 있어. 너 가만히 불쌍하다. 너 가만히 있어.
어, 가와이 귀엽다 아니야?
근데 뒤에 써가 붙으면 다른가 봐요.
다른
아, 일본어 잘하세요?
잘하시네요.
일본어 잘하세요? 맞아요?
능통이야?
가만히 있어. 맞아요?
능통이야?
가와이소.
맞아요? 가만히 있어.
불쌍해 보인다.
불쌍해 보인다 맞죠?
있어요.
그러니까 너 불쌍하니까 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톤이 너무 킹받는데?
근데 거기서 그렇게 말해요.
콧소리가 이렇게 난.
가만히 있어.
딱 네이버 그 음성 재생 목소리네요.
응, 그 말을.
그리고 그 속도까지.
네. 그리고 보호해주다. 가바오. 너 가바오. 내가 보호해줄 테니까 가바오. 여긴 내가 처리할게. 가바오.
소교상 뭐라고 아까?
가바오. 가바오.
가와 있어?
가와 있어.
가와이소우에.
가와 있어. 가바오. 가바오.
카바오는 저거 맞아?
보호하다.
아마 카바 쳐주다에서 나올 것
가바오. 가바오.
귀찮아졌어.
가이꺼끄진 알아요? 가이꺼끄진.
한국인.
가이꺼끄진.
아, 가이꼬쿠.
외국인.
외국인.
가이꺼끄진.
외국인?
외국에선 이발을 혼자 하잖아요. 비싸니까. 가위 꺾어진.
아니, 뭐야, 그게 지금.
가위가 꺾어졌잖아요. 가위 꺾어진.
아니, 그게 뭔데?
외국인 뜻. 가위 꺾어진.
아,
외국 사람들은 미용실을 <laughs> 가와 있어. 가와 있어. 요즘에 다섯 단어씩 외워요. 원래 영어로 했는데 영어는 외우는 게 어려워가지고 일본어로 빠졌어.
왜 이렇게 희마리 없이 하지?
팔자에도 없는 일본어라고 지금. 가위 꺾어진. 외국 사람은 이발을 직접 하기 때문에 기안처럼 가위 꺾어진.
아, 너무 킹받아. 너무 킹받네.
발음이 너무 웃긴다.
그 단어 그 암기 비법 제목 있었는데 옛날에. 그쵸, 영어도 경선식 영어죠.
그 경선식 영어라고 그러더라고요.
뭐 그죠.
저도 그 이번에 알았어요. 자꾸 침선식 침선식 이래가지고.
덜 떨어진 했을 때 DULL 덜 뭐 예.
DULL 덜, 아, 덜 떨어진
그래, 월.
덜 떨어진 해서 이거 뭐
덜 월, 덜
그래, 월. 벽에, 뭐 하는 거 뭐야, 그냥. 아, 진짜 개웃긴데?
떨어진. 미까따 미까따 알아요?
뭔데, 그거?
미까따 아군, 아군 믿어야죠. 미까따 미까따 가위 꺾어진.
아이고.
아이고.
또 많은데? 많이 했는데. 편지 대가미. 편지 누가 쓰죠? 대가미. 쌍놈은 편지 못 쓰죠. 대가미 쓰죠. 편지 누가 쓴다고요? 대가미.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오늘 게임 했거든요? 일본 게임? 파이어 엠블렘? 거기 진짜 대가미가 나왔어요. 그냥 들려 이제. 그렇게 외우니까. 대가미. 가위 꺾어진.
아, 아, 진짜 웃긴데?
신본어 하나 계속 가시죠.
아, 근데 좀 발음이 구려가지고.
교육 컨텐츠로
발음이. 그냥 요즘에 그냥 소일거리로 방송 시작할 때 5개씩 해.
직접 보면서 채팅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광고 듣고 시작합니다.
이게 뭐라고요?
네. 가위 꺾어진. 가위 꺾어진.
위인도 배우는 일본어 이래가지고
흡수력이 대단한데요?
킹 받는데 세뇌되는 이 느낌. 세뇌되고 싶지 않은데 킹 받게. 야, 여기는 벤티 사이즈를 아니 그란데를 달라고 했는데 벤티 컵에다 줬어.
왜 그러지?
착각했나?
근데 그래서 벤티를 잘못 준 건가 봤더니 쓰리 샷인가 보니까 용기만 그냥 이걸로 준 것 같아.
그냥 왜 근데 여기다 줬을까? 없었나?
이게 많이 남은 거 아닌가? 그란데가 다 나가고.
저번이 가이코쿠진인가?
가이코쿠신이 뭐죠? 외국인?
가이 왜 꺾어졌어요?
가이 꺾어진?
왜 꺾어졌어요? 왜? 대답해보세요. 왜 꺾어졌어요?
머리 자르려고.
이게 왜 잘라요? 왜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잘라요? 직접 잘라야 되니까. 미용실 비싸니까, 인건비가 비싸니까. 외국인들이 가위 꺾어지.
외국인은 인건비가 비싸다?
미국 같은 데는 직접 깎는다고 그러잖아요. 많이들.
돈 아끼려고?
비싸니까. 비용 그 이발 비용이 비싸니까. 가위 꺾어지. 이거를 제가 방송에서 하루에 한 10번 해요. 그럼 외워질 수밖에 없어요. 제 방송 보다 보면. 약근이.
이제 나 외웠어.
약근이. 약근이 뭐예요?
임원.
임원.
아까 가와있어.
사원들 오늘 약근잉 임원이 하는 말이죠.
약근인 해서 약근인 한 건 아니구나.
약근잉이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임원밖에 없어. 약근잉. 가와있어.
편지.
대가미.
<laughs> 아시네요, 누가 쓰는지?
그쵸. 쌍놈은 못 쓴다.
쌍놈의 글을 모르니까. 일자무식이니까.
아니 그래서 편지가 대감인가?
대가미. 대가미. 대가미.
마님도 못 쓰고 대가미.
마님도 쓸 수 있는데 이제 대표적으로 대가미. 뭐 사실 쓸 수 있는 뭐 왕도 쓰고 다 쓰죠.
네.
네, 왕도 쓰고 뭐.
하나씩 고문이 뭐라고요?
하나씩. 이야기에 열중하다.
아, 열중하다.
하나씩 하나의 경기를 보면 어떻게 돼? 열중하게 되죠. 하나씩 고문. 오늘은 이기나? 오늘은 이기나? 그러다가 지기도 하고. 그러다가 또 이기면 또 그것도 열중하게 돼.
하나씩 고문.
하나씩 고문. 왜냐면 이게 어디에 포커스 맞춰요. 매직방님이 하나 응원할 때 진짜 열중해서 보시기 때문에 하나씩 고문. 가위 꺾어지.
가바우.
일본어 협찬 들어와야 될 것 같은데.
가바우 덮다.
가바우. 에? 덮다, 덮다.
덮다.
아, 보호하다.
네. 보호하다.
키따나이. 이게 뭐가 껴져?
고춧가루 꼈다.
그럼 어때요?
더럽다.
더럽다. 키따나이.
가볼까요?
네.
쇼고.
쇼고. 정호, 정호. 쇼고.
알죠?
일본 아가 같다. 아무 단어나 알면 해.
아니, 이게 약간 헷갈려.
일본 아가.
그러니까 끝나고 야끄이, 야끄이, 임원.
애기가 일본어로 뭐야, 애기?
애기.
애기?
아카.
아카?
아까, 아까, 아까.
니폰 아까.
아까. 이 애기는 아까 보고 또 보죠. 보고 <laughs> 너무 귀여우니까. 애기 처음에 아기는 아까죠.
또 뒤집어진다 또.
아까. 아까 보고 또 보고. 아까. 또 시작이네.
일단 그 땡버랜드 티 익스프레스 대 잠실 놀이동산의 아틀란티스 대 경주 놀이동산의 드라켄 중에서 가장 무섭고 짜릿한 넘버원 놀이기구, 이거 질문해도 되나요?
되죠? 전 딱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드라켄.
<laughs> 아, 그래요?
아니 사실은 저 홈그라운드에 있는 이제 땡버랜드 티 익스프레스가 제가 진짜 과장 아니고 200번을 넘게 탑승을 했어요.
예.
영상 컨텐츠를 촬영을 하면서.
아, 진짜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무뎌진 감이 없잖아 있는데 최근에 또 컨텐츠 촬영하러 땡주월드에 가서 드라켄 탑승을 했는데 이게 신세계인 거죠.
예. 비교를 하러 가신 건가요?
그냥 즐기러 갔습니다. 놀러.
아, 그냥 즐기러?
<laughs> 그렇죠.
티타남이 여기를 와봤다.
여기는 어떤 재미일까?
예.
와, 기가 막히더라고요. 저는 그 감을 아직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90도로 쫙 떨어지는데 땡버랜드 만세!
오.
이렇게 마무리를 좀 할게요.
뭐야?
<laughs> 드라켄 진짜 재밌습니다.
저는 여기를 못 가봐가지고. 예.
해외도 가시면서.
그러니까 여기는 또 못 갔어요. 예.
한번 손잡고 가시겠습니까?
예?
아, 죄송합니다.
예. T 익스프레스가 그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역대급 그 하강, 예,
아,
아, 네.
곤두박질 이거 아닙니까?
드라켄 들어오기 전까지 그랬죠?
그렇죠.
아, 그래요?
예.
그래서 드라켄이 생기면서 바로 역전이 됐고요.
<laughs> 아, 이직하시나요?
근데 그거는 저도 인정합니다.
그죠?
드라켄은 탑입니다.
아유.
예.
예.
수치는 거짓말하지 않으니까 높이랑 각도랑 조금 밀려났죠.
그럼요. 예, 그럼요.
예, 그렇군요. 당근 딱 가져갈 때 그 까다닥 까다닥
재밌죠, 재밌죠.
아, 씹는 맛이 있는 친구들이죠, 이
상추 먹고.
예.
친구.
예.
또 마음의 고향이시다 보니까.
마음의 고향이라고요?
예.
이제 그냥 막말이군요.
아, 전 댓글 너무 재밌어가지고 다들.
진짜 댓글이 진짜.
아니, 좀 혹시 척을 지셨나요, 청취자분들이랑?
거의 그 이상이에요.
<laughs> 다들
예.
몇 대 몇으로 싸우는 거야 지금?
1894좌.
그만하시. 1894 좀 제발 그만.
소울리스좌 1894좌. 예.
1894 한 번만 더 하면 밴도 되나요?
예.
정말 속상합니다.
야, 아 근데 1894좌 괜찮네요.
1894.
그죠?
그러게요.
예.
동학 농민둥이도 있는데요.
누가 진짜 누구야?
<laughs>
진짜 누군데?
감옥이요, 감옥이요, 감옥이요.
아까 김옥균좌, 김옥균좌, 김옥균좌.
가보게요? 아니 선생님 한국사 좀 공부 좀 하셨나 본데 가보게요?
이분들 되게 배운 분들이에요.
갑신정변 나왔어요. 네. 아, 역시
예, 지적 능력은 되게 뛰어난 분들이에요.
근데 왜 이렇게 노시죠?
성격이 안 좋은 거지.
<laughs>
예, 공부는 되게 많이 하신 분들입니다.
통화권 그만하십시오. 그만하십시오 여러분. 충분히 즐겼습니다 저도.
흑백 사진 있을 것 같아요.
와, 나 오늘 진짜 집에 갈 때 별에서 온 점장!
별에서 온 점장, 별에서 온 점장.
별에서 온 점장!
예.
나 진짜 너덜너덜해져서 가겠다 오늘.
저보고 갑오징어라 그러네.
대원군 봤나요? 못 봤어요. 대원군 못 봤어요. 예.
너 지금 방금 댓글 봐서 3세기에 걸쳐 사는 사람 처음 봤대.
저희 광고 안 끝났나요?
예.
자,
아, 타격감이 있네.
와, 진짜.
예.
네, 아직도 광고가 나오고 있나요?
예.
기네.
가겠습니다.
저녁 뭐 먹었어? 살이 이렇게 빠졌어.
오늘 아직 안 먹었어요. 이따 끝나고 먹게. 집에서.
술 한잔 하려고?
아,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 친구 없어요.
친구가 없다고?
네. 오늘 끝나고 뭐 하셔야 다들? <laughs>
뭐야 이 꼰대 멘트. <laughs> 금요일에 갑자기 끝나고 뭐 하냐고 물어본다고?
용, 용곱창 각?
최악의 꼰대 상사. 금요일 저녁에 다들 끝나고 뭐해?
<laughs> 다들 용곱창 각? <laughs>
아까 곱창 먹고 싶었는데.
다들 외면하는 거 보이지?
아, 그니까. 다들 언니 절대, 언니 잘, <laughs>
상사. 짬준이 도망간 거 보이지?
<laughs> 도망갔어, 도망갔어.
아, 그러네.
다들 끝나고 오늘 뭐해? 금요일인데. 어우.
아니, 그게 아니라 끝나고 남아 느낌이어서 그냥 강제적으로.
아.